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된 러시아 정치인 지리놉스키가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언자나 심령술사는 아니지만 국제정세의 격변을 놀랍도록 정확하게 예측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역사와 정치철학, 각국의 체제에 정통하면 앞을 내다보는 인사이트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지리놉스키는 특수군사작전이 시작되기 삼 년 전인 이천십구 년 모스크바와 키예프 사이에 무력 충돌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그 분쟁은 뿌찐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의 회담을 통해 종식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트럼프가 재선에 도전할 것이라 예측했고 당선까지 정확히 적중했습니다. 그는 알라스카 회담 결과도 예측했는데 이번 방송에서는 그 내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꽤나 설득력이 있고 논리적인데 그가 적중할지는 결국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최근 러시아에서 아주 화제가 된 몇 년 전 지리놉스키의 영상입니다. 뿌찐 트럼프의 정상회담을 예견한 영상입니다. 일단 대화 내용을 word by word로 소개해드리고 원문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가장 주된 문제는 러시아라고 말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 합의에 도달할 것이며 이는 훌륭한 성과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는 결국 극동이고 시리아는 결국 중동 문제라면서 푸틴이 합의에 도달할 기회를 준다면 우크라이나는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르보프와 다섯 개 주를 우크라이나에 떼어주면 그들은 원하는 곳 어디든, 즉 나토나 유럽연합에 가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노보로시아 전체에 대해서는 그가 동의하고 반대하지 않을 것이며 크림반도와 돈바스처럼 러시아 국기 아래 놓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럼프는 세 번의 갈등을 종식시키고 세 번의 노벨상 수상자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텐데 직역하면 그렇습니다. 지리놉스키는 트럼프가 러시아와 중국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겠지만 유럽을 쥐어짜고 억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유럽을 증오하기 때문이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또 즐로빈이 러시아를 떠나고 세르게비치가 폴란드를 떠난 것처럼 트럼프도 유럽에서 도망쳤다고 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해 두 번째 임기를 채우고 트럼프에 따른 두 임기를, 사위는 세 임기를 더 채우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이천사십 년까지 트럼프 가문은 미국을 잘 통치해 루스벨트보다 더 훌륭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곧 알게 되겠지만 자기 말대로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지리놉스키의 말을 원음 그대로 들어보시겠습니다.
Главное, русский вопрос. Вот здесь будет встреча Путин и, значит, Трамп, и они могут договориться. Это будет отличное достижение. Корейцы все-таки Дальний Восток, сирийцы все-таки это Ближний Восток. Но если он даст возможность договориться, а на чем договориться? Украина, да, Львов и пять районов, и мы отделяем ее. И она в НАТО входит, в Еврос, куда хотят. Но вся Новороссия, он дает согласие, вернее, не возражает. Все будет под российским флагом, как Крым и Донбасс. И вот а, три конфликта он закрывает, трижды лауреат Нобелевской премии и нормальные отношения с Россией, с Китаем. Но при этом он будет доить Европу, душить ее, потому что она ему ненавистна. Он бежал из нее, как Злобин бежал из России, как Станкевич бежал в Польшу, как все остальные. И поэтому вот он добьется переизбрания на второй срок, потом дочь еще два срока и зять еще три срока. До две тысячи сорокового года эта семья будет ласково обращаться с Америкой и войдет в историю как лучший президент, лучше Рузвельта и всех остальных. Вот увидите, так будет.
지리놉스키의 예측과 관련해 제가 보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러시아 현재 요구는 우크라이나 군대를 러시아 헌법에 명시된 영토인 돈바스, 루간스크, 헤르손, 자포로지에서 일단 철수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리코프와 수미 지역에서는 주민들이 러시아 귀속을 원하고 있으니 국제사회의 통제하에 투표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또 키예프 정권을 불법으로 규정하면서 젤렌스키 정권의 야당 탄압과 정교회 금지를 해제하는 것입니다. 또 우크라이나의 합법화된 중립과 비무장화를 추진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네오나치 집단을 금지하고 반데라주의를 공식적으로 폐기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아울러 유럽연합은 도난당한 모든 금과 외환을 이자까지 쳐서 러시아로 반환하는 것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리놉스키의 예견도 다소 합리적입니다. 네오나치들은 네오나치대로 폴란드 국경 몇 개 주에 찌그러져 살면 됩니다. 나토나 유럽연합이 받아줄 리도 없습니다. 다행히 폴란드도 뒤늦게나마 정신을 차리고 있습니다. 폴란드 신임 대통령 카롤 나브로츠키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반데라 행각은 우크라이나의 교육 탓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나브로츠키는 폴사 티비 채널에 출연해 폴란드 거주 우크라이나인들의 반데라 운동을 우려했습니다. 그는 반데라 주의자들이 약 십이만 명의 폴란드인 사망에 책임이 있는 살인자이자 타락한 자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바르샤바에서 열린 벨라루시 가수 막스 고르츠의 콘서트에서 반데라 주의자들이 오유엔, 유피에이 깃발을 흔든 사태를 언급했습니다. 나브로츠키 대통령은 이러한 사건들에 대한 단호한 대응과 우크라이나 민족주의 선전에 대한 형사 책임을 규정하는 법과 정의당의 법안 채택을 가속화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폴란드 정권은 이전에는 역사를 대충 봉합하면서 네오나치 젤렌스키를 돕겠다고 아우성이었지만 이제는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 마당에 이유 없이 러시아를 적대 도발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리놉스키의 예견이 탁월한 대목은 여러 있습니다. 그는 미국인을 입 다물게 하려면 아무에게도 묻지 말고 우크라이나를 청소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나치의 흔적을 남기지 말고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에 귀속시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알라스카 회담도 트럼프가 하다하다 안 되니 굴복한 점을 보면 지리놉스키의 예측이 맞았습니다. 그는 또 북한과 이란도 언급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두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무기든 무장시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의 목표는 미국이 이들 국가를 공격할 수 있는지 테스트해 미국에 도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그런 방법이 제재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에 대해 북한이나 이란을 공격해보라고 하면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지리놉스키는 이란과 북한의 무장 이후 발틱 삼 국에 대해서는 최후 통첩을 내리라고 제안했습니다. 발틱 삼 국에 대해 러시아 국경으로부터 삼백 킬로미터 내 외국 군대 철수를 요구하면 그들은 따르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지리놉스키의 예측이나 지금 러시아 입장이나 사실 결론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젤렌스키가 르보프와 서부 다섯 개 주를 가져봐야 죽은 목숨입니다. 나토나 유럽연합에 가입한다는 것도 있을 수 없습니다. 철저히 내리국이 돼 모든 산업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또 패전의 여파로 민심의 이반도 당연합니다. 또 유럽 각국이 키예프 때문에 거지꼴이 된 마당에 우크라이나를 도울 리도 만무합니다. 러시아의 움직임을 알려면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벨라루스 대통령의 발언도 주목해야 합니다. 루카셴코야말로 푸틴 대통령의 맹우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매체는 러시아 입장을 모스크바에서 취재 않고 노상 영국이나 미국 매체를 베껴서 전달합니다. 무슨 러시아가 무기 만들 반도체가 없어 약탈한 냉장고, 전기 오븐에서 분리한다거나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고 하면 멍석말이를 당합니다. 한국의 많은 박사, 교수라는 사람들은 다는 아니지만 인문사회 계열은 상당수가 속칭 코인파리들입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루카셴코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추가 승리를 거두면 국경이 드네프르강을 따라 이어질 수 있으며 키예프가 러시아로 귀속될 수 있다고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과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루카셴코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추가 승리를 거두면 국경이 드네프르강을 따라 이어질 수 있으며 키예프가 러시아로 귀속될 수 있다고 미국 사주간지 타임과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그는 또 주변국이 우크라이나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헝가리가 영토 일부의 영유권을 주장할 수 있고 폴란드는 서부 우크라이나를 먹으려 손을 비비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카셴코는 그 결과 우크라이나에는 모종의 영역만 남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모종의 영역만 남는다는 말은 다 찢어 발겨진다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